야, 도자기 돌리는 거. 잠깐만. 됐다. 나이스. 스물한 개. 그릇 또 드리고. 못생긴 그릇이군. 그래도 가난한 자들에게는 딱 어울리겠어. 너무 주교 인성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자네의 교회를 대형 교회로 업그레이드하는 걸 고려해봐야겠어. 신앙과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을 것, 오, 신앙과 돈을 더 많이 벌 수 있다고 하네요. 대형 교회로 신께 한, 음, 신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는 거래. 교회가 커질수록 신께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간다고? 너무 사이비적인데? <laughs> 이해할 수 없지만. 이건 다 나중 얘기지. 먼저 모든 걸 내 머리 스타일만큼이나 말끔하게 만들어 놓으라고. 교회 내부와 묘지 바깥 모두 말일세. 묘지에서 삼십을 달성하세요. 교회에서 이십을 달성하세요. 생선을 좀 가져다 줬으면 기쁘겠군. 생선을 먹으면 배고픔이 가실 것 같아. 고급 생선 필릿을 원하나. 붉은 살 생선은 폭포 근처에서 잡을 수 있을 걸세. 고급 생선 필릿? 네 개? 음... 이제 생선을 줘야 되는데요. 생선이 없죠? 아... 오호호호. 됐다. 여기다 이제 장기를 두면 되는 거고. 아, 그러면 장기들은 여기서 빼면 되나? 오, 여기 채워지는 거 봐. <laughs> 귀여워. 아, 제일 중요한 퀘스트를 잊고 있었어. 이게 대형 교회를 이제 대형 교회로 넓혀준다 했거든요? 이걸로도 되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음, 돼야 되는데. 직접 샀단 말이야. 직접 샀다고. 내 돈. 내 돈 내산. <laughs> 아, 잠깐만. 아. 아, 졸려서 그런지 방향이, 아, 방향이. 방향 감각을 계속 상실해. 건설 허, 건축 허가가 필요하다고 이야기하는 걸 잊었지 뭔가. 건축 허가? 교회를 업그레이드할 준비가 되었어. 아, 뭐야. 이런 말은 없었잖아요. 아, 저런 사기꾼. 상인보다 더 사기꾼이야. 와. 야, 뜯어, 뜯어낼 대로 다 뜯어내겠다 이거지, 지금. 완전. 오, 이거 안 썩네? 저기다 두면 안 썩네요? 완전 좋아. 나 그냥 생각한 거였는데. 오, 좋았어. 부활해라, 나의 충실한 종. 크흐. 헤헤헤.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 <laughs> 너, 너도 같이 일할래? 얘는 어떻게 하지? 아, 아니, 너 여기서 일해라. 안 되네? 그래, 너 잠깐 거기서 쉬고 있어. <laughs> 잠깐만. 말을 가서 물건을 팔고. 어니어링과 양파를 얹은 토스트를 팔거든. 그럼 맥주 매출도 쑥쑥 오른다고. 양파를 좋아한다면 몇 가지 레시피를 가르쳐주지. 잊지마. 꼭 맥주랑 같이 먹으라고. 어니언 링이랑 맥주랑 같이 먹으라고 하네요. 오, 양파를 얹은 토스트. 맛있나? 양, 양파는 달달하니까 맛있을 것 같긴 한데. 양파는 달달하니까. 예, 어니언 링. 내가 동전인 줄 알았는데. 자, 이제 그러면 다시. 헉, 돈이 없어. 헐, 부족. 아. <laughs> 이런. 좀, 저 좀비 물약? 저것도 해야 되는데. 오, 어, 은근 넓은데? 오, 뭐야? 아, 이건 내가 직접 해야 되는 거구나. 아, 오, 괜찮네. 아, 이거 석재를 캐고 싶은데 석재는 못 캐네요. 야, 가자. <laughs> 가자, 가자, 가자. 우리 집으로 가자. 일하러 가자. 열심히 일하러 가자. 헤헤. 짠. 이렇게 두면 안 되고 내가 고급 비료를 먼저 해야 되거든요. 교회 작업대, 교회 작업대. 성, 촉진 비료 말고 성장 촉진제. 아, 연금술 작업대 등급 일. 쟤랑 생명 용액이랜데? 어, 쟤가 없다. 짠! 오, 성장 촉진제. 아니, 이렇게밖에 안 돼? 아이, 뭐야. 아, 이거 계속 클릭해줘야 돼? 겁나 귀찮은데? 주교를 만나서 대화를 나누고. 아, 잠시만요. 제가. 크크크. 오, 이뻐. 뭐야. 너무 조명이 많다고? 조명이 은근히 있어야 되는데? 적법한 시민이어야 한다는 걸 알고 있나? 적법한 시민 증서를 보여주게. 그러면 기꺼이 대형 교회를 열어주겠네. 적법한 시민 증서를 꺼내세요. 이거요. 여기 있는데요?
이곳에 대성당을 건설해줬으면 하네. 엄청나게 큰 성당으로. 나 둘이 함께 대성당에서 웅장한 예배를 집도할 수 있을 거야. 뭐? 미쳤네. 어, 뭐야, 이거 나 안 되는데? 나 이거 못해, 설마, 이거? 아, 정확하게 못하구나. 아, 뭐야. 품질이 안 돼요, 품질이. 묘지 레벨도 안 되고. 묘지 레벨부터 어떻게 해봐야 될 것 같은데? 이거를 만듭세. 뭐 안 올라가네, 아무것도. 어, 이제야 작동을 시키는데? 좋아서.
당근밖에 안 되네? 이런. <laughs> 아, 당근밖에 안 되다니. 너무 아까운데? 당근 할 거였으면 안 했어. 간단한 거는 별로 하고 싶지 않은데. 음, 목재기도수라. 어, 깜짝아. 어, 새로운 교회가 우리 마을에 큰 보탬이 되었어. 곧 여관방과 테이블이 더 필요하겠어. 여관방이랑 테이블이 더 필요하겠다고? 오, 이거는 언제 끝나냐? 이거 오십 골 실버를, 오십 실버 벌어야 되는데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요.